자, 여러분, 제가 로블록스를 하다가 완전 깜놀한 썰을 들려드릴게요. 이제 제가 대충 개, 랜덤으로 나오는 킬러들한테서 살아남는 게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막 오 초 뒤에 게임이 마저 시작합니다 하면서 대충 이런 애가 떴거든요. 이런 애요, 이런 애요. 그, 그래서, 근데 얘가 아무것도 안 하고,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가면서 막 만져도 보고, 막, 뭐랄까, 보너스로 얻은 아이템으로 막 놀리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도 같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겁나게 큰, 거의 스피커가 터질 것 같은 소리가 들리면서, 순식간에 근처에 있던 사람이 다 게임 오버 됐어요. 알고 보니 그 나온 킬러는 특정 시간에 특정 시간에 발동해서 근처에 있는 사람을 game over 시키는 그런 킬러였답니다. 그래서 그때 소리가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겁나게 컸어요. 그래서 정말 깜놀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소리를 지를 정도는 아니고 게임을 빡종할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어우 깜짝아 이 정도? 아무튼 이야기가 너무 많이 길어진 것 같아, 같네요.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